주식 노 주식 동무님들 반갑습니다. 추세와수급의달인 추수기입니다. 오늘 분석할 종목은 티로보틱스입니다. 종목 분석에 앞서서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저희 기를 받아서 주식 투자가 대박 나실 겁니다. 더불어 사단 인기 동영상과 재생 목록에 많이 본 동영상도 있으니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네, 티로보틱스. 에, 주가가 이제 로봇 관련된 모멘텀의 주가를 한번 움직였었죠. 테마 좀 움직였다가 이제 그 다음에 이제 차익 실현 물량이 나오면서 현재는 바닥에서 현재 계속 횡보를 하고 있는 상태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최근 나왔던 리포트 제목입니다. 물류 이동 나에게 맡기란 제목이네요. 동산 디스플레이 진공 이송 로봇을 주력으로 하고 있다. 물류 이동과 헬스케어 로봇으로 영역을 확대하고 있다. 디스플레이 이송 로봇은 국내 최초로 오엘이디용 진공 로봇 개발과 오엘이디 육 세대 그리고 팔 세대 제품 라인업을 보유하고 있다. 이십사에서 이십오 년 국내와 중국 디스플레이 오엘이디 투자 확대를 통해 매출 성장을 기대하고 있다. 물류 이송 로봇은 이차전지 관련된 에이엠알 로봇 수주 관련돼 가지고 이십삼 년 사월 달에 수주를 받았고요. 이십오 년도에 납품할 예정입니다. 에이엠알 그리고 레이더 그리고 라이다 그리고 카메라를 통해 스스로 인식하고 상호작용을 통해 구동 로봇을 준비하고 있다. 에이엠알 인건비 및 리쇼어링 등의 대안으로 주목받고 있다. 헬스케어 로봇은 글로벌 고령화로 헬스케어 로봇에 대한 높은 관심이 지속되고 있다. 스위스 로봇 기업인 마이오스위스와 공동기술 개발 통해 제품 라인업 구축 및 확대 추진 중인 것으로 분석되고 있다. 예, 전반적으로 보시게 되면은 로봇은 이제 끊임없이 관심을 가진 것도 괜찮습니다. 왜 그러냐면은 대기업들이 계속 로봇에 지금 관심을 가지고 있다는 거죠. 미래는 로봇이 갈 수밖에 없습니다. 로봇, 에이아이 이쪽은 미래의 먹거리는 당연한 거잖아요. 그래서 현재 대기업 중에서는 삼성, 삼성그룹, 현대차, 그 다음에 엘아이지, 한화, 두산, 뭐 여러 가지 기업들이 상당히 많이 계속 끊임없이 지금 관심 가지고 있잖아요. 관심 가지면서 어떻습니까? 계속 새로운 기업을 또 인수하고 모멘텀이 되기 때문에 주가는 움직이고, 향후에 로봇 같은 경우는 미래에 이제 먹거리가 될 수밖에 없는 상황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 모멘텀이 있다는 걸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최근에 같은 경우 어떻습니까? 법이 바뀌어가지고 예전에는 예, 우리 보시면 이제 미국 같은 데 보면은 피자 배달하는 로봇가 있습니다. 뭐 차를 배달하는 로봇도 있고, 뭐 그래가지고 이제 뭐 배달하는 로봇이 있다는 거죠. 근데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기존에는 로봇이 일반 도로에서 운행을 못하게 막아졌습니다. 왜냐하면 위험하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막혔는데 지금 이제 그게 이제 법으로 해제가 됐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미국처럼 우리나라에서도 피자 배달하고, 그 다음에 커피 배달하고, 뭐 치킨 배달하고 이런 로봇가 도로에 돌아다닐 수 있다는 거죠.
요즘 물론 식당 같은 데 보면 로봇가 막 배달해주고 그러잖아요. 그리고 예를 뭐 치킨 같은 것도 로봇가 어, 튀기기도 하고, 전반적으로 상당히 좀 신기했는데, 예, 향후에는 도로, 일반 도로에서도 로봇가 배달할 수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로봇주들은 조금씩 관심을 가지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 되겠습니다. 현재 주가 위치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티로보틱스 주가 많이 떨어져 가지고 횡보를 하면서 주요 이동평균선을 다 집결해 놓은 상태죠. 그러면서 현재는 예, 매물대가 현재 걸려 있긴 하지만 여기서 한 번씩 이제 쉽게 말하면 그래서 보시면 됐습니다. 우리는 이제 주식 용어로 뭐라고 하냐면은 예, 트리거라고 보통 얘기를 합니다. 트리거. 트리거가 뭐냐면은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은 불, 그러니까 그 이, 이 가지가 마른 가지가 잔뜩 쌓여 있어요. 마른 가지가 잔뜩 쌓여 있습니다. 그러니까 풀 같은 것도 마른 풀이고 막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자그마한 불씨가 파탁 튀기기만 하면은 거기서 불이 활활활 탈 수 있다는 거죠. 그만큼 현재 에너지를 현재 비축해 놓은 상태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현재 보시게 되면 대략적으로 거의 육 개월 이상 현재 동사 어떻습니까? 에너지는 비축하고 있는 상태잖아요. 에너지를 비축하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이제 에너지를 발산할 수 있는 것을 기다리고 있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대량거래 장대 양봉, 현재 바닥은 거의 인식이 됐습니다. 바닥은 거의 인식이 되는 상태에서 에, 대량거래 장대 양봉, 어떤 모멘텀이 나와서 그럴지 모르겠지만은 장대 양봉에 대량거래 터진다. 그러면 그때는 관심주로 가지는 방법도 있다는 걸 투자 참고하시면 됩니다. 대부분의 로봇주들이 주가가 어느 정도 많이 올라왔어요. 근데 동사는 현재는 그만큼 많이 안 오른 상태다. 그렇기 때문에 이 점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주가가 많이 올라가 있는 거는 단기적인 트레이딩에 적합하고요. 그 다음에 주가가 바닥권에 있는 종목일수록 조금 더 멀리 볼 수 있는 투자라는 걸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이런 종목이 예, 괜찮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현재 주가 위치에서 저항대하고 지지대 말씀드리겠습니다. 현재 오 점 삼일 퍼센트 상승하면서 이만 천팔백 원입니다. 현 구간에서 저항대 같은 경우는 일 차 저항대 이만 삼천 원, 이 차 저항대 이만 칠천 원, 삼 차 저항대는 삼만 삼천 원 구간이 되겠습니다. 삼만 삼천 원 위에는 신고가 부근이기 때문에 오일선 대응하시면 되겠습니다. 오일선 종가상 이탈 시 절반 정리, 그 다음날 시가에 회복하지 못한다면 나머지도 차익실한다 보시면 되겠고요. 지지대 같은 경우는 일 차 지지대는 만 구천 원, 이 차 지지대 만 칠천 원, 삼 차 지지대는 만 삼천 원 구간이 있다라는 걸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수급 동향 보시겠습니다. 외국인 한 달 동안 만 사천 주를 샀습니다. 현재 외국인 같은 경우는 전반적으로 현재는 순매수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기관 한 달 동안 만 주를 샀습니다. 예, 최근에 보시면은 전반적으로 현재는 샀다, 팔았다, 샀다. 기관 현재 트레이딩하고 있습니다. 금투는 현재 순매수하고 있고 투신은 트레이딩, 사모펀드는 현재 트레이딩하고 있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참고적으로 이 종목 같은 경우는 개인이 핸들링하고 있습니다. 개인이 핸들링하고 있는 상태인데 현재 샀다, 팔았다 하면서 트레이딩하고 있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신용비율 보시겠습니다. 이 점 사구 퍼센트 이 정도면 좋습니다. 삼 퍼센트대까지는 양호하다. 사 퍼센트부터는 다소 부담스럽고 리스크 있다 말씀드리겠는데 동사는 이 점 사구 퍼센트 신용비율이기 때문에 양호하다, 좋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최대주 지분율 보시겠습니다. 최대 지분율은 이십삼 점 삼 퍼센트를 가지고 있습니다. 책임 경영 확인 차원에서 보고 있는데 중소형주는 삼십 퍼센트 이상이면 된다고 말씀드리겠습니다. 동사 이십삼 점 삼 퍼센트이기 때문에 책임 경영 확인 차원에서는 다소 약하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뭐하는 회사다? 네, 로봇 관련된 회사가 되겠죠. 동사 실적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이십이 년도 매출액이 오백육십억 원대에서 이십삼 년도 작년에 육백육십억 원대까지 증가를 했지만은 영업이익은 삼 년 연속 적자 상태입니다. 당기순이익도 계속 적자가 지속 중인 상태입니다. 분기별로 마찬가지로 작년에 일, 이, 삼, 사 분기 계속 적자 상태이지만은 자, 사 분기 때 오억 원 적자란 거죠. 그만큼 어떻다? 전반적으로 계속 이십억 원대 적자에서 적자 폭이 상당히 많이 감소했다. 지난 사 분기 때 적자 폭이 많이 감소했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십이 년도 사 분기에 이십이억 적자 대비 작년에 영업이익은 오억 원 적자이기 때문에 적자 폭이 감소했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하지만 아직까지는 계속 영업이익은 적자가 지속 중인 상태입니다. 부채비율 같은 경우는 삼백삼십 퍼센트대, 유보율은 이백오십 퍼센트대이기 때문에 재무적으로는 튼튼하지 않은 상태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부채비율은 백 퍼센트 미만, 유보율은 천 퍼센트 이상이 돼야만이 재무적으로 튼튼하다고 하는데 동사는 그 반대이기 때문에 재무적으로 튼튼하지 않다는 걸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예, 영업이익은, 영업이익률은 당연히 적자이기 때문에 영업이익률 마이너스이고요. 이피에스는 당기순이익 적자이기 때문에 당연히 마이너스이고 비피에스는 천칠백육십삼 원이 되겠습니다. 자, 계산하기 쉽게 천팔백 원으로 현재 valuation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자, 천팔백 원이면은 자, 만 팔천 원이 열 배입니다. 자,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동사 연간이 맞습니다. 천팔백 원, 천칠백육십삼 원인데 넉넉히 천팔백 원 잡았음에도 불구하고 현재 동사 이만 천팔백 원인 거죠. 예, 천팔백 원에 열 배면 만 팔천 원입니다. 현재 그러면 어떻습니까? 대략적으로 한 열한 서너 배 수준입니다. 야, 피이알로 열세 배가 아니라 피비알로 열세 배라는 거죠. 그 말은 무슨 말이냐? 자산가치 대비 열세 배, 청산가치 대비 열세 배. 다른 말로 말하게 되면은 이것 좀 이해를 못한다 이러신 분들은 내 자산, 아파트가 십억 원짜리가 있어요. 근데 내 은행 부채가 대략적으로 한 열여덟 배, 그러니까 십억 원 대비 열여덟 배는 어떻습니까? 예, 백팔십억 원 정도 은행 부채가 있다. 예, 그게 백 퍼센트 맞는 건 아니지만 뭐 비교하면 그렇다는 거죠. 그만큼 현재 에, 현재 자산가치 대비 저평가 상태는 아니라는 걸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적정 valuation은 피비알 한 배에서 두 배가 적정 주가입니다. 한 배 미만은 저평가, 두 배 이상은 고평가인데 동사는 예, 당연히 고평가 상태죠. 하지만 이런 종목 같은 경우는 로봇주, 테마주스럽게, 테마주는 테마주는 테마주스럽게 대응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모멘텀에 따라 주가는 움직일 수 있다는 걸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하지만 valuation 상으로는 싼 편이 아닙니다. 자, 실적은 어디서 나오느냐? 자, 진공 로봇의 칠십 점 삼 퍼센트, 이송 모듈에서 진공 이송 모듈에서 이십삼 점 칠 퍼센트, 나머지 기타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로봇 관련된 종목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자본금 변동력 보시게 되면은 올해 예, 십이 전환 벌써 했네요. 육만 삼천 주를 했었고, 작년에 같은 경우는 예, 작년에 계속 했었네요. 자, 십이 전환 예, 보시게 되면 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번. 예, 작년에 일곱 번 했는데 사월 이십일일 최근이기 때문에 작년 사월 초까지 추가적으로 있었다면은 플러스 알파가 되겠죠. 대략적으로 둘, 넷, 여섯, 일곱 번의 예, 십이 전환, 주식 전환 했기 때문에 이 매물이 있다는 걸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대략적으로 백이십만 주, 이만 삼천 주, 삼십구만 주, 팔만 삼천 주, 오십오만 주, 칠만 주, 칠만 팔천 주. 그러니까 대략적으로 한 이백팔십, 이백만 주 조금 넘네요. 이백만 주 조금 넘기 때문에 적은 물량은 아니라는 걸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아까 보셨던 것처럼 재무적으로 튼튼하지 않은 상태이기 때문에 추가적인 유상증자 가능성은 열려 있다는 걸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관계사 및 연결대상 회사로는 물류로봇 및 에, 모션 시뮬레이터 제조 및 판매하는 회사, 그리고 진공로봇 및 이송, 진공 이송 모듈 관련된 자회사, 그리고 자율주행 기술 개발 및 제조하고 유통하는 자회사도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정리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티로보틱스 오늘 종가 이만 천팔백 원입니다. 수급조는 개인이 핸들하고 있는데 현재 샀다 팔았다 트레이딩하고 있습니다. 기본적 분석상으로는 현재 적자 지속 중인 상태이고요. 모멘텀으로는 높은 성장성을 가지고 있는 에이엠알과 에이지브이로 미래 먹거리에 대한 기대감이 있다. 전반적으로 현재 로봇에 대한 미래 먹거리에 대한 기대감이 있다는 걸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추세적으로 보시게 되면 차트 추세는 오십오 점 육이기 때문에 과열구간 칠십까지는 충분한 여력이 있겠습니다. 수급 추세는 사십칠 점 오이기 때문에 과열구간 팔십까지는 충분한 여력이 있다. 그래서 기술적 보조 지표상으로는 상승할 수 있는 여력이 충분하다는 걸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다른 로봇주들은 주가가 많이 올라와 있는 종목들이 있거든요. 그 종목 대비 현재 이 종목은 많이 안 올라왔기 때문에 추가적으로 상승할 수 있는 여력이 충분히 남아있다는 걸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목표주가 일 차는 이만 삼천 원, 이 차는 이만 칠천 원이고요. 그 이후로 아까 제가 저항대 말씀드렸죠. 구간도 활용하시기 바랍니다. 손절가 일 차는 만 구천 원, 이 차는 만 칠천 원 구간이 있다는 걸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티로보틱스에 대한 종목 분석이었고요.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저희 기운을 받아서 주식 투자가 대박 나실 겁니다. 더불어 사단 인기 동영상과 재생 목록에 많이 본 동영상도 있으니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이상 추세와 수급에 달인 추수기였습니다. 감사합니다.